모델은 미래를 선도하는 새로운 전기 픽업 트럭입니다. 이름은 이천이십육 KGM EV 픽업 트럭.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기술, 디자인, 퍼포먼스가 완벽하게 융합된 혁신의 결과물입니다. KGM은 이번 모델을 통해 전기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차량을 처음 마주하는 순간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요소는 강렬하면서도 정교하게 다듬어진 외관 디자인입니다. 전면부는 넓은 엘이디 라이트바와 세련된 front fascia로 구성되어 미래적인 분위기를 강하게 보여줍니다. 차체의 모든 라인은 공기 역학적으로 설계되어 높은 효율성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쇼룸 조명이 비칠 때 차체 표면에 퍼지는 반사광은 이 차량이 얼마나 세심하게 제작되었는지 한눈에 보여줍니다. 측면 디자인 역시 단단하고 균형 잡힌 비율을 보여줍니다. 대형 에어로 휠, 안정적인 바디라인, 디테일이 살아있는 도어 패널까지 모든 부분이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어떤 각도에서 보아도 흐트러짐 없이 완성된 실루엣은 KGM의 높은 기술력을 증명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완전히 새로운 경험이 시작됩니다. 문을 여는 순간 은은한 ambient light가 켜지며 조용하고 품격 있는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프리미엄 가죽 시트는 신체를 자연스럽게 감싸고 장시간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높은 해상도로 정보를 선명하게 전달하며 사용자 중심의 유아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는 최신 전기차답게 깔끔하고 직관적인 구성입니다. 터치 스크린 반응 속도, 메뉴 이동, 음성 명령 인식 모두 자연스럽고 정확합니다. 운전자는 시선을 크게 이동하지 않고도 대부분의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의 버튼 역시 편안한 조작감과 높은 정확성을 제공합니다. 이제 핵심인 성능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KGM EV 픽업 트럭은 강력한 전기 모터 시스템으로 놀라운 가속력과 높은 토크를 자랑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강하게 밀어주는 전기 모터 특유의 힘은 이 차량이 가진 잠재력을 확실하게 느끼게 합니다. 고속 주행은 물론 저속에서의 부드러움까지 모든 속도 영역을 안정적으로 커버합니다. 배터리 시스템은 장거리 주행을 고려해 설계되어 훨씬 넓은 주행 가능 거리를 제공합니다. 고속 충전 기술이 적용되어 짧은 시간 안에 충분한 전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안전관리 시스템은 발열을 최소화하고 셀보호 기능을 강화해 신뢰성을 높였습니다. 첨단 주행 보조 기능 역시 큰 장점입니다. 에이아이 기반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차선 유지, 거리 유지, 자동 제동, 삼백육십 도 카메라 view 등을 포함해 운전 환경을 더욱 안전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주차 보조는 좁은 공간에서도 정밀한 조작을 지원하며 초보자도 쉽게 차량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폭넓은 엘이디 테일라이트는 야간에도 높은 시인성을 제공하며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트렁크 라인은 단단하고 실용적인 구조로 설계되어 적재 능력 역시 뛰어납니다. 픽업 트럭의 실용성과 전기차의 세련됨이 조화롭게 담겨있는 디자인입니다. 이 차량은 조용한 실내, 강력한 성능, 단단한 외관, 넓은 적재 공간, 첨단 기능 모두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전기차의 미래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운전자는 단순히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이 만들어낸 특별한 경험을 누리게 됩니다. 이천이십육 KGM EV 픽업 트럭은 앞으로의 전기 픽업 시장에서 중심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인 차량이며 혁신의 기준이 다시 쓰였습니다.